Yeah, 가벼운 뉴스는 필요 없어. 무거운 뉴스만 필요 있어. 당신에게 들려주고 싶어 무게 있는 뉴스를 무거운 녀석들이 전해줘. 에이! 무거운 녀석들. 무거운 녀석들.
무거운 녀석들, 가벼운 뉴스는 가라. 무게 있는 뉴스만 골라서 전해드립니다. 무거운
녀석들.
녀석들
무게 있는 뉴스 전해드릴 무거운 녀석 두 분 나왔어요. 뚱커벨 인사이트 K 배종찬 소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뚱블리 시사 전문 정상근 기자 나왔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로 권상호님께서 뚱커벨 지각대장. 요즘은 유튜브로 다 보고 계시잖아요.
아, 시작 시간을 맞췄잖아요.
맞았죠. 예.
네.
어디서 이렇게 막혔어요? 버스 타고 오셨을 텐데.
네, 강변북로로 오다 보니까 너무 막히더라고요.
어, 그 버스 타는데 막혔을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음.
어, 달려야죠.
어디서요?
버스 안에서.
그러지 말고 내려서 밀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자, 코너 끝에 방송만 잘 듣고 계시면 금세 맞힐 수 있는 무게 있는 퀴즈 드립니다. 커피 쿠폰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두 분이 전해줄 무거운 뉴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옵티머스 얘기부터 해보려고 그러는데, 재작년에 옵티머스 이천십팔 년에 옵티머스 관련 사건 무혐의 처분된 것과 관련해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감찰을 지시했잖아요.
네네. 아, 네, 맞습니다. 그 어제 관련해서 감찰을 지시했는데, 어, 사실 이 옵티머스 사건 초기에, 그러니까 시작점에 바로 이 검찰 수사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시월이었는데, 어, 당시에 한국전파진흥원이 옵티머스에 투자를 했는데, 이 옵티머스 측이 뭐 어디에, 그러니까 뭐 좀 안전한 자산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해놓고 좀 이상한 곳에 투자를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서울중앙지검에 수사를 의뢰를 한 바가 있고, 어, 당시에 이것과 관련해서 이제 검찰에서 무혐의 판단이 내렸는데, 이 서울중앙지검장이 당시 이제 윤석열, 이게 지금 현 검찰총장이었습니다.
예. 예.
어, 그래서 그 윤석열 총장이 제대로 수사를 지휘하지 않아서, 어, 이후 벌어진 막대한 사기 피해에 책임이 있다, 뭐 이런 지적이 나왔고, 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곧바로 이제 감찰을 지시를 한 겁니다.
예.
어, 그리고 이 기초조사 없이 이 전원 혐의 없음으로 그 처분을 한 것이 이 봐주기 수사가 아닌지 확인하라, 또 이렇게 추미애 장관이 지시를 하기도 했습니다.
네. 옵티머스가 이제 자산운용 회사로 이제 돼 있습니다. 워낙은 그 라틴어로 보면 가장 좋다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그 트랜스포머 시리즈에 보면은 거기 로봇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옵티머스 프라임.
그렇죠.
네.
어우, 안 해.
네.
네, 본 적이 있어가지고요.
야, 이 영화에도 우리 정상근 기자가 사탕, 사탕 투척.
아, 저,
자, 건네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정상근 기자는 못하는 게 뭐예요?
예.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네.
지각도 안 해요, 정상근 기자는.
한 번만 이야기하세요.
예. 알았어요. 예.
검찰과 야당은 윤석열 총장 표적 감찰이라고 주장하고 있죠.
이천십팔 년에 있었던 사안인데 지금 이제 감찰 이야기를 다시 끄집어낸 것에 대해서 뭐 검찰 내부에서도 그런 이야기가 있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국민의힘 야당은 이건 윤석열 총장의 국정감사와 관련된 일종의 표적이다.
네.
그래서 그 당시에 무혐의가 있었던 거 다 충분하게 설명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와서 윤석열 당시 이제 중앙, 서울중앙지검장이었거든요. 충분히 이제 지검장이 역할을 못한 것이다라고 한 것은 표적이고 일종의 보복일 수도 있지 않겠느냐 이런 공세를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근데 오늘 나온 이야기인데요. 그 서초구청이 대검찰청 앞에 서초동에 있는 거기 화환 그 철거를 요청했다고요?
네. 네, 어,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을 응원한다는 내용의 이 화환들이 지금 삼백 개가 넘게 지금 다 늘어서 있다라고 하는데 삼백 개가 넘게요.
몇 개요? 오, 삼백 개.
이게 네, 대검뿐만 아니라 이 대검 정문에서 뭐 좌우로 이제 대법원, 뭐 서울 이제 서초경찰서 경계까지 지금 화환들이 쭉 늘어선 상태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게 공간이 없어가지고 이 맞은편 서울중앙지검까지 이 화환들이 넘어갔다라고 하는데. 어, 지금 현재 이 보수단체들이 대검 인근에 집회 신고를 내고 이 화환들을 보호 중인데, 어, 서초구청이 당장 갈, 어, 강제 철거하겠다, 좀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철거하지 않으면 그 강제 집행을 하겠다라는 건데, 어, 이거 관련해서 지금 굉장히 좀 보수단체 측에서 바, 어, 비판이 좀 쇄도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어, 근데 이 서초구청장이 또 서울에서 유일하게 국민의힘 서초구청장입니다.
그렇죠. 그분 성함이 예, 예, 예,
조은희
네.
예, 예.
서초구청장이어서요. 네, 어쨌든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런 이유가 이게 대검찰청 앞에 비교적 큰 도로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좀 붐비는 도로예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화환이라는 것이 이게 줄지어 세워놓으면 이게 또 앞으로 또 불쑥불쑥 나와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보행자들은 밤에 또 힘들기 때문에 예, 그런 민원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치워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온 것이죠.
예. 그렇지. 통행에도 좀 방해가 되겠네요. 서초구청에서는 공문 보내가지고 미관에도 좋지 않다. 그러니까
네.
네, 뭐 도시 미관, 뭐 미풍양속 유지.
철거해달라 이렇게 된다는 건데 두 분 혹시 직접 봤어요?
좀.
저는 뭐 사진으로만 봤는데.
저도 사진으로만 보긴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지금 막 속보가 들어왔는데요. 김학의 씨가 이 심에서 뇌물 일부 유죄를 인정받아서요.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이 지금 됐습니다.
아,
별장 성접대 의혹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이 항소심에서 뇌물 일부가 유죄가 돼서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이 됐습니다. 일 심에서는 이제 무죄였었죠.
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항소심에서 이제 징역 이 년 육 개월로 법정 구속이 됐습니다.
음,
이 와중에 말이죠. 차기 대권 주자 여론조사가 나왔어요.
네.
윤석열 총장 지지율은 어떻게 됐습니까?
같은 조사기관의 조사에서 국정감사 이후에 실시된 결과 윤석열 검찰총장의 지지율이 올라갔습니다.
네.
데일리안이 알엔서치에 의해서 지난 이십오일, 이십육일 전국 천삼십이 명 무선 알디디 자동응답 조사했고요. 표본오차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영 퍼센트포인트, 응답률과 자세한 개요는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의 차기 대권 후보 지지율만 보면 십오 점 일 퍼센트나 됩니다.
네.
지난 조사보다도 지지율이 더 올라갔고요.
음.
지지율이 가장 높은 인물은 이재명 경기지사가 이십이 점 팔 퍼센트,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대표가 이십일 점 육 퍼센트. 누가 더 높다기보다는 투톱 체제는 만들어져 있는데 윤석열 총장이 십오 점 일 퍼센트, 홍준표 의원은 육 점 팔 퍼센트, 안철수 대표 오 점 팔 퍼센트, 오세훈 전 의원 삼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으니까 야권 후보 또는 보수 후보로 불리는 후보들보다도 훨씬 높다고 봐야 되겠죠.
예.
두 자리 지지율이니까.
그러네요.
그만큼 국정감사가 보수정 지지율을 끌어낸 것 아닌가 이런 분석도 가능해 보입니다.
예. 알겠어요. 어, 여론조사 결과 아주 제대로 잘 말씀해 주셔서
네, 두 개 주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만, 예, 몇 개 안 남았어요. 예.
배고파요.
어떤 청취자께서 그 사탕 주는 거 주진우가 준 거 아닙니까?
<laughs>
주진우 씨가 준 게 아니고 <laughs> 주진우 프로그램
네, 뺏어오셨죠? 몰래.
피디.
피디, 예?
네.
아,
거기 책상 위에 있길래 몇 개 가져온 거예요. 예.
이제 법사위원장이 사탕 사올게요.
좀 사오세요. 말만 하지 말고.
네.
예.
<laughs>
내가 준 게 지금까지 얼마예요 도대체? 예?
가, 간단히 좀 하시죠.
일오사칠 청취자께서 교통방송 맞습니까? 문자 가는 곳이? 네, 맞습니다. <laughs> 들어왔어요. 샵 영구오일 구십오 점 일 메가헤르츠입니다.
음.
오전에 문재인 대통령 국회 연설했어요.
아, 네. 국회 연설을 했습니다. 어, 이 매우 중요한데요. 이 시정연설.
뭐가요? 시정연설이 매우 중요합니까?
아,
네, 시정연설이라고 부릅니다.
예.
어, 매우 중요합니다.
밑줄 몇 개 쳐요 그러면?
어, 밑줄 마흔세 개.
왜?
네. 이번 시정연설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단어가 경제. 네, 마흔세 번이었습니다.
아, 아 그래서 정상 이제 초콜릿 하나, 초콜릿.
네. 어, 또 주시, 또 주시나요?
예.
정상근 최저, 최고네요.
자, 초콜릿. 예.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이게 편애하시는 거 아니에요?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아니.
간결하게. 예.
네, 아유, 두 개나 얻었네요.
아, 시정연설 밑줄 마흔세 개.
네네. 어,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오백오십오조 팔천억 원 규모의 내년도 예산안을 설명하기 위해서 국회를 찾았고요.
음,
여기서 시정연설을 했습니다. 어, 가장 먼저 이 코로나 보건 위기 그리고 이 경제 위기를 선방해준 국민들 그리고 의료진들에게 감사 인사를 표했고요.
네.
어, 그러면서 이제는 경제에서 확실한 반등을 이룰 시간이라면서 어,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서 세계를 선도하겠다라고 말을 했고 또 일자리부터 지키고 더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이 부동산 정책 관련해서 투기 억제를 위한 정부의 의지는 단호하다라는 말을 다시 한번 강조했고요.
음.
이 남북관계에 대해서는 이 최근 서해에서 우리 국민의 사망으로 국민들의 걱정이 크지만 이 한반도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를 위해 끊임없이 대화를 모색하겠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어.
네, 시정연설을 제가 이 짧은 순간에 국어사전을 찾아봤어요.
네.
국가 원수나 정부 수반이 나라의 정치를 시행하는 것과 관련하여 하는 연설이다. 예.
어.
저는 사탕 안 줘요?
참으세요.
<laughs>
장내가 오늘 상당히 근데 소란스러웠어요, 보니까.
네, 국민의힘 의원들의 야유가 쏟아졌는데 이유가 문재인 대통령이 국회에 도착해서 국회의장 그리고 각 당의 이 원내대표와 함께하는 사전 환담 자리가 있었습니다.
예.
근데 여기 이제 청와대 경호처 경호원이 이 주호영 원내대표에 대해서 이제 신원 파악을 한 거죠.
어,
입구에서. 그랬더니 아니 나를 몰라?
뭐,
국민의힘의 주호영 원내대표 몰라?
어, 연기하는 거예요?
이러면서 발끈한 거죠.
어, 목소리는 안 똑같은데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되돌아간 겁니다.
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등장할 때까지도 계속해서 야유를 쏟아부었는데 박병석 국회의장이 아니 그래도 대통령께서 오셨으니까 좀 차분히 우리 어 예의를, 예우를 갖추어서 연설을 들읍시다 이러면서 그제서야 이제 조금 잠잠해졌죠.
오. 어, 현장에 계셨어요?
아닙니다.
어, 현장에 있던 분 같아.
아, 근데 생동감이 막 느껴지는데요.
아, 우리 또 생동감 위원장 아닙니까?
야, 그렇죠. 그런 위원장은 언제 시켰어요? 제가 안 시켰는데. 김종인 위원장하고 주호영 원내대표가 이제 몸수색 항의하면서 이제 환담회 그래서 불참을 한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뭐 김종인 그 대표 같은 경우에는 이 김은혜 대변인 입장을 밝혔는데 이 라임 옵티머스 사태 특, 사태를 특검하라는 국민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은 데 대한 항의 표시다. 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주호영 원내대표가 이 그 신원 검색 관련해서 이제 항의를 했는데 이 기자들도 이 보통 이 당대표와 원내대표의 신원 검색을 하지 않느냐 좀 이렇게 물어봤어요.
음.
어, 하지만 뭐 이에 대해서 이제 그 배현진 원내대변인이 어, 주호영 원내대표가 국민의힘 원내대표인 걸 모르는 분이 있느냐라면서 어, 무례라고 이제 지칭을 했습니다.
네.
음.
여야 평가도 뭐 엇갈렸죠.
극명하게 엇갈렸습니다. 여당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대한민국 비전을 선포한 내용이었다라고 평가를 했고요. 야당에서는 독주선언 아니냐 이런 평가를 양극화된 양아 서로 완전히 극단적인 평가로 나누, 나누어졌는데 국민의힘은 자화자찬과 독주 선언으로 가득했다.
네.
정의당은 근본적 철학이 무엇인지 알 수 없다라는 평가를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그 월드 시리즈 엘에이 다저스가 챔피언이 됐잖아요.
네.
네.
월드 시리즈. 저는 뭐 템파베이에 이제 최, 최지만 선수가 있어서 오늘 잘할 줄 알고 기대를 했는데 일 번 타자였는데 이 타수 무안타 볼넷 이렇게
일 번으로 출전했는데 네. 음.
음.
해서 교체가 됐어요. 아쉽기는 아쉽습니다만. 자, 박진수 청취자께서 유튜브 청취자신가 봐. 일구영 조금 전에 등은 왜 긁으셨나요? 가려우세요?
이 저번엔 옆구리
네.
네, 지금 다 보고 계셔 지금.
긁었다고 <laughs> 지적이 되시던데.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만성 가려움증이시군요. 네.
여보세요.
<laughs>
네, 저 허리케인 라디오 앵커 디제이 최일구고요. 인사이트 K 뚱커벨 배종찬 소장, 시사 전문 뚱블리 정상 기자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의사협회 등이 이제 정부의 의사국시 재응시를 요구하면서 또 집단 행동 예고를 했습니다.
네, 의대생들의 이 추가 응시 기회를 주라라고 이제 의사협회하고 이 대한전공의협의회가 계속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의사협회가 지난 일요일에 관련 뭐 대의원 대회를 열고 좀 이런 입장을 밝히고 오늘도 어 만약에 이십팔 일까지 있던 이, 이 관련해서 이제 결정을 내지 않으면, 그러니까 해결책을 내놓지 않으면 어 앞으로 벌어질 모든 상황에 대한 책임은 정부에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뭐 지금 뭐 지금 그 정부의 잘못된 정책으로 비롯된 국시 문제로 인해서 국민 건강과 환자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할 위기에 직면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좀 어떻게 구체적으로 뭐 집단 행동에 나설지는 아직 얘기하지 않았지만 이 추가로 뭐 좀, 어, 영업 저번처럼 그 진료 거부를 한다던가 좀 그런 가능성도 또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음. 음.
또 어제 복지부하고 간담회도 했었다면서요.
간담회를 했습니다. 이제 이 간담회는 어, 의대생들의 국가시험 재응시만 놓고 이야기를 한 것은 아니었고요. 의정협의체 구성을 위한 보건복지부 이제 간담회를 열었는데 이 간담회 와중에 의대생 의사 국가고시 실기시험 재응시 여부에 대해서 이제 의사협회가 요청을 했는데 뭐 뚜렷한 성과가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뚜렷한 합의 또 해결책이 나오지는 않았는데 의사협회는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부의 잘못된 정책에서 국가시험을 의대생들이 못 치른 문제가 비롯되지 않았느냐. 그렇다면 국민 건강과 환자의 안전이 심각한 위협에 처할 위기에 직면했다면서 국가가 해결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 굳이 이제 여기에 분석 의견을 내놓자면 지금 국민 여론이 싸늘하거든요.
네.
바로 이 부분을 의사협회도 좀 어, 잘 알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알고 있을 텐데 여론이 어떻다는 거를. 예. 근데 의대생들이 안 한다 그러지 않았어요?
맞습니다. 이번 달 중순에 와이티엔에 출연해서 의대생 대표단이 좀 이 같은 입장을 밝혔는데, 뭐 의료 공백과 제자들의 미래를 걱정한 뭐 주요 대학 병원장들의 대국민 사과 등등은 뭐 본인들로서 고마운 일이긴 한데, 어, 자신들이 나서서 재시험을 요구하거나 사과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는 취지로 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국민 여론도 뭐 좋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무슨 이 해결책을 우리가 남진 형님께 여쭤볼 수도 없는 것이고 국민 여론이 돌아서야 되는 <laughs> 곧 등장하시거든요.
왜 남진 형님한테 물어봐요?
그런데 이 국민 여론을 돌려놓는 것이 우선임에도 불구하고 빨리 정부가 해결하고 한다면 이 문제의 해결을 참 이뤄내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런 만큼 이 국민 여론을 돌릴 수 있는 방안을 의사협회와 의대생들이 어떻게 제시하느냐 이 부분이 더 중요해 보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두 분 저 오늘 삼 부에 누가 spoiling을 해버려가지고 지금 배 소장이.
그러니까요.
예?
아, 아, 했으면 안 되는 것이었는데.
신곡 오빠 아직 살아있다로 돌아오신 영원한 오빠 남진 씨.
아, 네.
지금 두 시 전부터 밖에 와 계세요.
예.
네.
두 분 저 남진 씨가 머리 염색도 안 하시는 거 알아요?
아, 정말요?
아, 염색 안 하십니다.
아, 저는 오십 대인 줄 알았어요.
저는 사십 대인 줄 알았어요.
네, 트로트의 제왕이신데, 아니, 피부에,
예. 예. 대단하시고.
아, 그러니까요.
얼굴에 주름 하나 없으세요?
예.
네.
네.
그것도 저 광고 모델도 하시잖아요, 요새.
아, 광고 하나 들어오면 좋은데.
<laughs> <laughs> 티비 전립선 광고도 하시고.
네, 제가 좀 안 좋거든요.
아이고, 네.
<laughs> 자, 이따 세 시 조금 있다가 이제 남진 씨, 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청취자 여러분, 이제 방송만 잘 듣고 계셨으면 금세 맞힐 수 있는 무게 있는 퀴즈 드릴게요. 오늘 국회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이것이 있었습니다. 대통령이 정부 예산안을 국회에 제출할 때 예산안에 관해 설명하는 연설을 뭐라고 하나요?
음,
뚱코벨 힌트 주세요.
동블리 정상훈 기자.
네.
예산 국회 직전에 대통령이 와서 이걸 하는 거죠. 연설인데 하여튼 우리가 어, 시자 들어가는 것 같은데.
정자도 들어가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뭐예요?
<laughs>
자, 오십 원의 유료 문자 샵 연구일 티비에스 앱으로 정답 보내주세요. 상품 준비되어 있습니다.